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집에 드디어 솜깍지벌레 해충이 발생했습니다. 호야나무에 발생을 했는데요. 아주 제가 관심을 좀 별로 못 두고 있다가 어느 날 발견했는데 아주 그냥 여기저기에 많이 분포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깍지벌레와의 전쟁을 하고 있는 중이 되겠습니다. 붉은 줄기에 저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저기 바로 솜깍지벌레입니다. 하얀 이 색깔이 좀 있는 게 솜깍지벌레고 하얀 색깔이 없는 게 그냥 일반 깍지벌레입니다. 지금 많이 이렇게 퍼졌는데 줄기뿐만이 아니고 저 잎에도 저렇게 붙어 있거든요. 그리고 저 입에는 노란색으로 된 저 부분에 알이 이렇게 잔뜩 쌓여 있더라고요. 알까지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 이따가 알도 이렇게 확대한 것도 보여드릴 텐데 저 알들이 부화한다면은 엄청난 숫자가 생기는 거거든요. 저렇게 줄기에도 저렇게 솜깍지벌레가 붙어 있습니다. 연한 줄기에 저기 붙어 있는 거거든요. 특히 솜깍지벌레가 자주 발생하는 것은 건조하면은 발생한다고 그러는데 그런 조건에서 이렇게 연한 줄기, 순, 잎 요런 곳에 많이 부착돼서 흡집을 하죠. 우리 집에 온 경로를 보면은 제가 직장에서 키우던 커피나무거든요. 커피나무를 키우는 중에 다른 곳에서 온 화분에 의해서 이렇게 번진 거거든요. 1차 방제를 하고 나서 제가 검수 과정에서 발견한 깍지벌레인데 아직도 살아 있습니다. 일부는 죽었지만서도 이렇게 일부가 살아있는 깍지벌레가 있어요. 자, 먼저 1차를 하고 그 다음에 2차 방제를 해가지고 또 검수 과정에서 발견한 솜깍지벌레입니다. 저 그림자 보면 다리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 일부가 이렇게 살아남는 경우는 3차 방제에도 일부 살아있는 솜깍지벌레고요. 살아남는 경우는 약재가 충분히 묻어있지 않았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림자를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살아있는 모습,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 걸 보일 겁니다. 와, 진짜 지독합니다. 4차 방제에도 일부 살아있는 솜깍지벌레 약충들인데 약충까지도 움직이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이 약재를 친환경 약재를 뿌릴 때는 충분히 앞뒤로 골고루 뿌려줘야 됩니다. 입에 저렇게 다닥다닥 붙어있는 알이 저게 알입니다. 알.
저게 만약 다 부화한다면은 숫자가 엄청나겠죠. 깍지벌레가. 제가 약제로 방제한 후에 그런 사진인데, 저것은 이미 이제 약에 의해서 이제 죽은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저렇게 많은 수많은 깍지벌레가 이렇게 번지는 이유는 우리가 초창기에 발견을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려식물을 키울 때는 항상 늘 물을 주면서 좀 살펴봐야 되는데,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지 않는다면은 저렇게 심하게 번진 상태에서 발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늦게 발견한 셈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5번까지 이렇게 제가 뿌려봤습니다. 그런데 그 일부 중에서 아직도 살아있는 개체가 또 있더라고요. 자세히 보면은 다리가 움직여요. 다리도 움직이고 배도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이는데요. 그 아랫부분에는 이제 죽은 그런 솜깍지벌레들의 모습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배에는 알을 품고 있어요. 알을 품고 있어가지고 저 알들이 어미의 몸에 의해서 약제가 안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약제를 뿌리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신경 쓰여야 되고 꼼꼼하게 전체적으로 뿌려야 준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하는 바입니다. 좀 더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 5차 방제를 했는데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리가. 그러니까 약제가 충분히 묻지 않은 그런 상태가 됐었겠죠. 배도 좀 움직이고 있고요. 그러나 저 아이들은 언젠가는 결국 죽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사용한 그런 약제는 가든키퍼라는 건데요. 주성분은 은행잎 추출액과 주정이 되겠습니다. 약제 분무 시 준비물은 분무기, 계량컵, 가든키퍼가 되겠고요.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해 가지고 한번 약제를 한번 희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희석 비율은 약 50 내지 100배로 희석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1500ml 분무기 희석 시에는 50배로 하겠다. 그러면 가든키퍼 30ml가 필요합니다. 계산은 1500ml 분무기에 50배를 나누면은 30이 나오거든요. 그게 바로 희석 비율입니다. 70배는 21ml, 100배는 15ml를 이렇게 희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저게 모든 약재의 희석 비율 공식이니까 잘 여러분께서 활용하신다면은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희석하는 데는.
가든키퍼를 약 21ml를 계량컵에 붓습니다. 붓고 그 원액을 분무기에 이제 넣는데요. 넣으면은 약간 뿌옇게 이렇게 그 약이 색깔이 변하더라고요. 변하는데 저렇게 하고서 이제 잘 흔들어 줘야 되겠죠. 흔들어 주고 이제 저게 이제 완전히 준비가 됐다. 그러면은 여러분 뿌릴 때 주의사항은 뭐냐면은 잎의 겉면만 뿌리면 절대로 안 되고 손으로 뒤집으면서 속까지 골고루 돌아가면서 완벽하게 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키포인트, 화분 흙에도 뿌려줘야 됩니다. 화분 흙 속에 있는 뿌리에도 기생할 수가 있거든요, 솜깍지벌레가. 그래서 거기에다가 충분히 뿌려주던지 아니면은 약재를 탄 물을 아예 거기다가 물을 주듯이 이렇게 약재를 그 흙 속에다가 뿌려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깊숙하게 이제 흙이 적셔지겠죠. 그렇게 되면은 흙 속에 살아있는 솜깍지벌레도 같이 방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잎의 앞과 뒷면을 철저히 뿌리고 그 다음에 화분의 흙 속에도 그 약재를 충분히 뿌려야 된다는 게 이게 바로 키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뿌려주신다면은 좀 시일이 오래 걸리더라도 농약을 쓰는 것보다는 좀 안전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도 솜깍지벌레가 만약 집안에 발생한다 그러면은 빠르게 빠르게 진짜 신속하게 저 친환경 약제를 뿌려줘야만 다른 화분으로 번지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정에서도 솜깍지벌레가 발견된다면은 이렇게 친환경 약제로서 한번 방제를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